자, 저희 금요일 섹션 코너 함께 하겠습니다. 아이피오 통신 시간 함께 할 텐데요. 아이피오 시장의 주요 뉴스와 함께 일정까지 살펴보면서 종목에 대한 투자 의견을 함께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장외투자 일 번지 김대한 차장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만나뵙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주 아이피오 시장에서의 뉴스 먼저 살펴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이번 주 아이피오 일정은 공모청약과 수요 예측으로 어, 가득 찬 한 주였습니다. 공모청약과 수요 예측 외에 신규 상장은 없었지만 상장을 앞둔 예비기업들의 구주거래나 공모주 예약거래 등 장외시장에서 상장 예비기업들의 주가 급등이 눈에 띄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판매 호조에 힘입어서 관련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는 블루콤과 슈퍼박테리아 바이오 신약 기업인 인트로바이오, 인트론바이오, 전자제품 온라인 가격 비교 사이트인 다나와, 자동차 부품업체로 크게 주목받고 있는 티피씨 등이 크게, 어, 큰 폭으로 상승을 했는데요. 대부분 공모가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가격입니다. 어, 최근 상장한 신규주들이 주가 급등이 상당히 컸고요. 그리고 금융시장 활황을 통해서 기대감이 상장 전부터 이제 가격에, 어, 반영이 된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청약을 통해서 공모청약해서 수량을 받자고 하니 수량이 줄어들어서, 어, 상당히 이익폭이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상장 전에 많은 수량을 확보하고자 할 때 장외시장을 통해서 보통 이제 주식을 매수를 하게 되는데요. 장외시장에서 주가가 상장 후에 그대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분위기에 휩쓸려서 고가에 매수하시는 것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공모 청약한 종목들의 일정에 대해서도 저희가 좀 살펴볼까요? 결과 어땠습니까?
네, 이번 주 공모청약 총 세 종목이 진행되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시그널 정보통신과 다나와는 어제 첫째 날 청약을 마감했고 오늘까지 둘째 날 청약이 진행됩니다.
네.
중국 고삼은 이틀간 진행된 청약 결과 이백이십육억 원의 자금이 모집됐는데요. 어, 상당히 좀 저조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스팩을 제외하고는 최근 들어 첫 이제 청약 미달이 발생이 됐습니다.
어, 예.
수요예측 마지막 날에 싱가포르 증시의 주가를 기준으로 공모가를 선정하다 보니까 어, 싱가포르 증시의 주가가 급등을 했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공모가 자체가 높게 결정된 것이 주요한 원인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는데요.
아, 그렇군요.
기관 수요 측에서도 미달됐는데 그 수량이 일반 청약으로 넘어오면서 일반 청약가에 좀 부담이 됐었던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미달된 잔여 주식은 주관사와 인수사가 인수한 후에 상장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수요 예측한 종목들도 있었죠?
네, 맞습니다. 아, 지난 주간부터 이어진 수요 예측은 다음 주까지 일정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번 주간에만 그중에서 여섯 개 종목이 수요 예측을 진행을 했는데요. 수요 예측에서는 인트론 바이오테크놀로지가 공모 희망가의 상단, 공모 희망가 상단이 결정되는 등 증시 활황과 기업들의 실적 호조, 그리고 테마에 힘입어서 거의 모든 종목들이 희망가 상단에 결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블루콤은 오늘 결, 결과가 나올 예정이고요. 딜리와 엘비세미콘, 제이엔케이히터는 다음 주 초에 공모가 확정이, 어, 됩니다.
썬마트 홀딩스는 오늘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수요예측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다음 주에 이제 주요 아이피오 일정을 살펴보면서 저희가 종목에 대한 투자 의견도 함께 하겠습니다. 일정 어떻게 예정되어 있습니까?
네, 다음 주 아이피오 일정도 많이 잡혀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예측을 진행했던 여섯 개 종목들이 다음 주에 공모 청약 일정으로 잡혀 있습니다. 관심 있는 종목일 경우에는 해당 주관사에 문의를 하셔서 우대 조건과 청약 요건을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주관사 외에도 인수사를 통해서 청약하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청약하는 증권사를 미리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요예측은 케이아이엔엑스와 티피씨가 십칠 일과 십팔 일, 나노신소재가 십팔 일과 십구 일 각각 진행됩니다.
음, 그렇군요. 공모 청약과 함께 수요 예측이 예정되어 있는데 공모 청약하는 종목을 한 가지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저희가 자세한 일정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이죠?
네, 이번에 공모 청약하는 제이엔케이히터 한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어, 제이엔케이히터는 천구백구십팔 년 대림 엔지니어링 사업부에서 분사해서 설립된 회사입니다.
음,
산업용 가열로 전문 기업인데요. 산업용 가열로라고 하면 원유를, 어, 집어넣어서 가스와 나프타, 석유, 아스팔트 등으로 분리하고 정제하는 석유화학 플랜트의 핵심 설비 중에 하나입니다. 국내에서는 이러한 산업용 가열로 엔지니어링 업체는 제이엔케이히터가 유일하고요. 전 세계적으로도 열두 개 기업에 불과할 정도로 진입장벽이 매우 높은 산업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해외에서뿐만 아니라 국내 굴지의 플랜트 업체들로부터도 러브콜을 계속적으로 받고 있고 플랜트 산업의 성장과 더불어서 회사의 성장도 눈에 띄게 계속적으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올해 이제 뭐 플랜트 산업에 대해서는 다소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올해도 이제 뭐 큰 폭의 성장을 예상할 수 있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전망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가지고 가보도록 하죠. 어떤 전망 해주시겠습니까?
네. 국내 기술력을 확보한 많은 업체들이 플랜트 산업의 호황을 통해서 이제 수혜주로 계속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네.
금융위기 이후에 글로벌 경기가 완만하게 회복이 되면서 중동 지역과 더불어서 신흥시장 이제 플랜트 관련 설비 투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플랜트 시장을 보게 되면 이천십삼 년까지 연평균 칠 점 칠 퍼센트의 성장을 계속적으로 이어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특히 중동 국가를 중심으로 해서 제이엔케이히터의 주력 분야, 분야인 정유와 석유화학, 엘엔지 플랜트 분야가 집중 투자가 예상되는 만큼 올해 이천십일 년도에 천이백억 원 이상 정도 이제 제이엔케이히터 수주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사상 최대 실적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국내 플랜트 기업의 세부 수주 내역을 본다 하더라도 정유와 석유화학 등 제이엔케이히터의 분야인, 어, 그 수주가 대부분 사십칠 퍼센트에 이르고 현대건설과 지에스건설, 삼성엔지니어링 등 플랜트 기업의 대부분이 제이엔케이히터의 주요 고객인 점, 그리고 글로벌 마케팅을 강화해서 한국 기업과 중동을 넘어서 남미와 아시아 지역까지 해외 비중에 다각하는 제이엔케이히터의 전망, 아, 성장을 더욱 가속화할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네. 음, 경쟁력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살펴보자면 어떤 부분이 경쟁력 있는 회사입니까?
네. 어, 제이엔케이히터는 오 년 연속 칠백억 원 이상의 수주를 달성을 했고요. 지난해에는 구백사십이억 원의, 어, 이억 원의 수주를 한 굵직한 기업입니다. 하지만 이 기업의 임직원을 보게 되면은 임직원 수가 사십오 명에 불과합니다. 일 인당 이십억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셈인데요. 설계에서부터 제작, 시공을 중심으로 평균 이십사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전문 인력이 이 회사 최고의, 어, 강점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오랜 경력을 가진 베테랑들로 구성이 되다 보니 시공기간 단축과 빠른 문제 해결의 능력도 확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분사하기 전 대림 엔지니어링에서부터 이어져온 삼백여 건 이상의 프로젝트 수행 실적과 국내 주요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은 제이엔케이히터의 전망을 더욱더, 어, 더욱더 밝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실적이 이렇게 숫자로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네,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액 증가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하지만 이제 건당 수주 금액이 증가하면서 판매 원가와 판가, 판관비가 감소가 되면서 영업이익률은 갈수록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도에는 오 점 오 퍼센트였던 영업이익률이 사, 올해 삼 분기에는 이십일 퍼센트를 넘어서기도 했는데요. 남미나 아시아 등 신흥시장의 공격적인 진출로 고수익 시현은 계속적으로 이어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익잉여금은 삼백칠십억 원의 유보율이 천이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번에 공모자금 포함해서 한 육백억 원 정도 현금성 자산이 발생이 되는데요.
네.
이 자금은 베트남의 삼만 평 부지에 투자를 해서, 어, 산업용 가열로 공장 건립 등에 투자할 것으로, 어, 회사에서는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희가 일정을 살펴보면서 전략까지 함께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일정 어떻게 예정되어 있죠?
네, 제이엔케이히터의 공모 희망가는 만 오백 원에서 만 삼천육백억 원으로 총 이백만 주가 공모를 진행합니다. 수요예측을 통해서 확정된 공모가를 통해서 어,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양 이틀간 일반 공모 청약이 진행되고요.
네.
상장 주식수는 총 팔백만 주입니다. 이 중에서 기타 물량 포함해서 삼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구십삼만 주가 상장 당일 유통 가능한 물량으로 보입니다. 오늘 이십팔 일 우리투자증권 주관으로 상장을 하게 됩니다.
음, 그렇군요. 오늘은, 어, 플랜트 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대림 엔지니어링에서 분사해서 설립된 제이엔케이 히터에 대한, 어, 소식을 저희가 들어봤습니다. 공모청약 일정하고 있다니까 여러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 주간에 이제 장외시장의 주요 뉴스들도 저희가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소식 전해주시겠습니까?
네. 이번 주 장외시장에서 주요 이제, 어, 이슈가 되었던 종목들에 대해서 선정을 했는데요.
네.
지난 한 주간 장외시장에서 가장 크게 이슈가 되었던 종목은 삼성전자의 인수로 최근 주목받고 있는 메디슨입니다. 메디슨은 지난 주간 대비 이번 주에 삼십오 퍼센트 이상 주가가 급등을 하기도 했는데요.
어, 네.
삼성전자 모바일 기술과 메디슨의 헬스케어를 융합할 것이라고 경영진들이 언급한 것이 주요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에 삼호중공업의 상승도 돋보입니다. 연초부터 수주 증가에 따른 실적 기대감으로 장내에서 조선주들의 상승세 속에서 현대 삼호중공업의 이제 장외 주가도 크게 움직이지 않다가 지난 주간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고요.
음. 네. 어, 그러네요.
항공우주산업도 상장 기대감으로 신고가를 갱신 중에 있습니다. 올해 상장이 유력했던 것으로 증권가에서 기대를 모았고, 어, 투자자들도 이제 투자를 했던 삼성 에스디에스는 상장 및 관계회사 인수합병 계획이 없다는 그런, 어, 기자회견 소식에서 지난 주간 대비 십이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아.
상장 신규 자금 조달이 주요 목적인데 삼성 에스디에스는 자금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당분간 상장 계획이 없고, 서울통신기술 및 시큐아이닷컴 등 관계회사의 회사와 인수합병 계획이 없다고 밝히면서 관계회사들도, 어, 지난 주간 연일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조금 아쉬운 소식이기도 한데요.
네, 맞습니다.
급등락에 대한 부분 저희가 함께 주요 뉴스로 들어봤습니다. 한 주간의 장외시장의 시세는 어땠을까요? 여러분 함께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어, 장외시장의 시세표, 저희 한 주간에 어떤 거래가 이어졌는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금요일 섹션 코너인데요. 아이피오 통신 시간 장외투자 일 번째 김대한 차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